신부님 등장하시겠습니다.
Heart beats fast, colors and promises. How to be brave? How can I love when I'm afraid to fall? But watching you stand alone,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.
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신랑 고마로와 신부 김다영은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.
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매년 일 회 이상 해외여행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단 직장생활은 오래오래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.
벌레를 무서워하는 남편을 위해 집 안으로 들어오는 벌레는 제가 다 잡겠습니다. 단, 제가 무서워하는 청소, 빨래, 설거지는 남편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
아내의 천진난만한 모습을 지켜주기 위해 절대로 마음고생을 시키지 않겠습니다.
화내는 모습도 귀엽지만 웃는 게 더 예쁜 남편을 위해 늘 곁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평생 친구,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.
서로를 존중하며 지혜롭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.
연인으로서 함께한 팔 년보다 앞으로 부부로서 함께할 수 있는 평생이라는 시간을 많은 추억으로 채워가는 행복한 부부가 되겠다고 맹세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신랑 고마로.
신부 김다영.
언제부터인지 그대를 보면 운명이라고 느꼈던 걸까. 밤하늘의 별이 빛난 것처럼 오랫동안 내 곁에 있어요.
여러분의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
음.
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. 그댈 기억할 수 있게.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. 내 마음 들려오나요? 잊지 말아요. 지나가는 계절 속에 내 마음은 변하지 않는단 걸 아나요. 음, 그저 바라보는 눈빛 그 하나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데, 음, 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. 그댈 기억할 수 있게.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. 내 마음 들려오나요? 잊지 말아요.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이것 하나만 기억해줘요.
다영아,
그댈 향한
어, 다영아, 그리고 마루 오빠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.
언젠가는 우리 멀어질지 몰라도 나는 그대라면 기다릴 수 있을 텐데.
다영아, 마루 오빠랑 싸우지 말고 둘이 행복하게 잘 살고 예쁜 애기도 낳고 잘 살아. 축하해.
시간이 흘러도 내가 이곳에 서 있을게. 그대 망설이지 말아요. 그때가 오면. 음.
다,
영.
아,
오래오래 행복해. 다영아, 어, 검은 머리가 <laughs> 파뿌리 될 때까지가 아니고 너가 머리를 다 뜯어서 없어질 때까지 <laughs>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.
그 머리는 우리가 다 주워줄 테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. 사랑해.
다영쌤 행복해야 돼요.
다영쌤, 같이 살던 때가 그립네요. 우리랑 새 가족이서 행복하세요.
어, 마로야, 너 오늘 너무너무 멋지고.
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정말 잘 살아야 돼. 행복해. 고마워 김다영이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. 행복해야 돼. 사랑해.
다영이 마로 축하한다. 어쩌든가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한다.
사랑하는 아들, 딸, 행복하게 잘 살아. 고마워.
축하드립니다.
다영아, 나 때리지 말고 깨끗이 살자.
마로 오빠, <laughs> 앞으로 싸우지 말고 우리 행복하게 잘 지내자. 안녕. 하트.